안녕하십니까. 어, 그 저희 회사는 그 사실상 엑스알 쪽 관련된 회사는 아닙니다. 어, 소개를 드리겠지만 어, 저희가 고객 입장에서 아, 이 엑스알 쪽을 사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해서, 아, 그러면 저희가 어, 사용자 입장이 아니라 어, 이렇게 어, 그 만드는 입장에서 또 고객한테 이렇게 대응을 좀 해주면 어떨까 해서 이제 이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시-, 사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어, 어, 관련된 좀 저희들이 그 디바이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기존에 앞에서 발표하셨던 그 여러 스-, 업체들보다는 좀 많이 그 성능이라든지 퀄리티가 떨어지지만 그래도 어, 저희가 좀 보유하고 있는 고객들이 많기 때문에 그 고객들 대상으로 해서 어, 지금 현재 사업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곳곳에 처음에 저희 회사 소개하고 또 왜 이렇게 사업을 하게 된, 되었는지에 대한 뭐 배경이라든지 이런 동영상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을 좀 보시면 좀 이해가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일단 어, 목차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이렇게 좀 발표를 하려고 하고요. 어, 저희 사업의 목표는 비투비, 예, 비투지, 엑스알 기반, 원래 디바이스 사업을 시작했다가 어, 솔루션으로 어, 사업을 좀 변경을 했습니다. 작년 일월 사일 날 그 저희 회사 시무식을 통해서 사업을 어, 시작하겠다고 발표를 하고 난 뒤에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요. 현재는 저희가 과제 베이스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저 나이파의 아이씨티 알앤디 바우처 과제하고 GERI 과제를 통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 회사가 뭐 엑스알 관련된 기술이 없기 때문에 어, 전문 회사들하고 어, 같이 지금 협력 기업들하고 보시는 바와 같이 협력 기업들하고 저 사업을 하고 있고, 어, 사업 영역은 어, 저희 고객사가 제법 많은데요. 어, 삼성 계열사하고 현대로보틱스, 그리고, 그리고 어, 해외 업체인 바이든뮬러 등 한 팔백여 개 고객사를 통해서 어, 저희가 이 솔루션 사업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회사는 산업용 모션 제어기를 어, 이십오 년 동안 개발해 오고 있고, 어, 국내 어, 일 위 어, 업계입니다. 어, 그래서 어, 설립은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설립을 했고요. 어, 저희 모션 제어기는 모터를 갖다가 정밀하게 제어를 해서 어, 하는 제어기고요. 어, 그, 어, 제어기들은 다 어, 범용, 어, 그 다음에 로봇 제어기에 사용이 되고 있고, 특히 반도체 장비 쪽에 많이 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이 기존 그 사업을 좀 탈피해서 신규 사업을 하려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저희하고 연관된 smart factory 솔루션 사업, 그리고 어, 스마트 헬스, 그리고 그 XR 솔루션 사업까지 이렇게 확장이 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회사는 이천십사 년도에 코스닥 상장을 했고 어, 작년 매출 기준 한 사백십칠억 원 정도의 매출을 가지고 있습니다. XR 관련된 device 특허는 한 일곱 건 정도 가지고 있고요. 저희가 XR device를 사업을 할 수 있는 조금 역량을 좀 갖췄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어, 지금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저희들이 XR 솔루션을 자체 실증을 할 수 있는 lab이, 실증 센터가 한 세 군데가 있습니다. 어, 시- 어, 나중에 뭐 동영상에도 나오겠지만 실제 저희들이 개발한 device 가지고 그리고 솔루션 가지고 현장에서 바로 직접적으로 테스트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고객들이 와서 직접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어, 만들어 놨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지금 신규 사업으로 어, 이엠에스라는 사업을 좀 하고 있는데요. 이엠에스는 Electronic Manufacturing Service라 해서 어, 해외 그 유수 기업들의 그 전자 제- 제품 관련된 외주 생산을 저희들이 맡아서 그 생산을 하고 어, 품질까지 다 확, 확인하고 난 뒤에 이렇게 어, 생산을 해- 외주 외주 생산을 해주는 사업을 하는데요. 이 생산을 할 때 저희 XR 솔루션이 좀 요긴하게 어, 사용이 될 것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고객 쪽에서도 이 XR 솔루션을 우리가 좀 개발했던 XR 솔루션을 어, 직접 한번 사용해서 어, 본인들이 요청한 그 전자 어, 제품이 외주 생산이 잘 되고 있는지를 원격지에서 보겠다라는 어떤 그런 어, 요구사항도 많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밑에 보시면 저희들 그 작년 한 해 어, 개발해서 만들었던 다양한 형태의 어, XR device고, 그리고 검증을 위해서 또 이렇게 콘텐츠도 어, 개발을 했습니다. 어, 이 부분은 저희 회사 소개 동영상인데 어, 끝까지는 보지 않고요. 어, 보다가 좀 중간에 끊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 동영상이 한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중간중간에 이렇게 끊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앞으로. 예.
Technology for Future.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 아진엑스텍은 창의적 개발에 대한 끊임없는 도전을 추구하며 모든 사람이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본사는 대구에 있습니다.
Go toward autonomy, beyond automation.
아진엑스텍은 천구백구십오 년 창업 이래 첨단 산업 자동화 분야에 필요한 제어기 자체 기술 확보를 통해 세계 시장 선도 기업이 되기 위해 전 임직원이 역량을 결집시켜왔습니다. 그 결과 국내에서 유일하게 모터 제어 전용 브이엘에스아이 칩을 개발, 판매함으로써 메카트로닉스 분야 부품 소재 전문 기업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반도체, 디스플레이, 모바일, 자동차 등 산업 전반에 필요한 제조 설비의 모션 제어기 분야에 국내 일 위 기업으로 성장해왔고, 이런 아진엑스텍의 성장성과 전문성은 국내 모션 제어 분야 최초로 코스닥 상장이라는 쾌거를 이루면서 그 가치와 잠재력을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지속적으로 치열해져가는 경쟁 시대 속에 아진엑스텍은 품질 경영 실현을 통한 고객 만족을 달성하기 위해 높은 수준의 품질 개선과 공정의 안정화를 이루어왔고, 고객 지향적인 사업 환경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면서 개발, 제조, 판매에 이르는 모든 과정에 고도화된 관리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이는 고객에게 최고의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는 약속이자 신뢰이며 미래로 나아가게 하는 힘입니다. 아진엑스텍은 세계 시장에서 또 한 번 놀라운 기적을 이루기 위해 자체 기술의 모션 제어 분야와 더불어 세계 현지 시장에 특화된 솔루션을 개발하면서 세계로 뻗어나가는 기업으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글로벌 지사 구축뿐만 아니라 글로벌 알앤디 센터를 구축하여 전문화된 글로벌 인재 양성과 함께 세계 수준의 경쟁력 있는 제품을 개발하면서 대한민국 대표 메카트로닉스 부품 소재 전문 기업을 넘어 세계로 나아가기 위한 꿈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진엑스텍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지속 성장하는 기업이 되기 위해 기존의 모션 제어 기반 위에 에이아이, 로봇, 메타버스, 스마트 팩토리 중심으로 사업을 다각화하여 smart factory total solution 기업으로 발돋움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자,
예, 다음은 저희 그 외주 생산하는 서비스 사업을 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대구에 본사가 있고요. 그 구미에 사업장이 두 군데가 있는데 한 군데는 그 글로벌 제조 사업장이라고 해서 어 그 해외 유수 기업들의 어떤 그 제품들을 생산할 수 있도록 예, 사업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보시면 뭐 에스엠티 라인이 있고요. 또 특이하게 중간에 저희들이 그 어, 로봇 제조도 하고 어, 로봇 관련된 그 어, 테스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해서 또 고객들한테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저희들이 XR device를 만들면 솔루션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원격지에서 어, 저희 그 고객들이 우리 현장에 어떤 지금 진행되고 있는 제품들 상황을 볼 수 있도록 그때 활용할 수 있도록 좀 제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이동형 협동 로봇으로 해서 풀 자동화로 이제 지금 공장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어, 첨단 시스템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다음 장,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예. 이 부분은 저희 그, 그 대구의 본사의 일 층에 그 중소형 스마트 팩토리 공장을 좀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그 규제 자유 특구라고 해서 에이지브이 위에 이동형, 어, 에이지브이 위에, 어, 협동 로봇이 올라가는데요. 이게 우리 공장 쪽만 이제 규제가 풀려서 이렇게, 어, 설치를 했고요. 어, 아무래도 공장이 작지만 뭐 물류 공장부터 해서 조립 그리고 평가 또 출하까지 다 할 수 있는, 어, 공장을 이렇게 자동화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중소형으로 이동형 로봇, 협동 로봇을 활용을 해서 스마트 팩토리화 하고자 하는 업체들에게 저희들이 이제 솔루션을 제공해 주는 사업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사업을 하면서 저희도, 어, 이 사업 솔루션 안에 저희 엑스알 솔루션도 같이 포함해서 이렇게, 어, 판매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여기까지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그래서 추진 배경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어, 이십오 년 동안에 이제 국, 어, 국내 모션 제어 업계 일 위 기업을 하고 있다가, 어, 지금도 뭐 그렇게 일 위 기업을 하고 있지만 평생 갈 수는 없고요. 그래서 이제 신규 사업을 계속 찾다 보니까 이 스마트 팩토리라든지, 어, 엑스알 솔루션, 어, 스마트 헬스 사업으로 해서 신규 사업을 좀 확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과감하게 이렇게 많은 작은 회사지만 많은 신규 사업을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보시다시피 저희가 이십오 년 동안 비투비 쪽에 팔백여 개 고객사를, 어, 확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단기에 확보된 고객사가 아니고요. 어, 오랜 기간 동안 저희 제품을 쓰면서, 어, 이렇게 확보된 고객이라서 뭐 보시면 모바일 쪽, 어, 반도체 쪽, 그다음 P, 에프피디 쪽, 로봇 쪽, 어, 뭐 큰 기업도 있고 작은 기업도 있고, 그래서 국내 팔백 군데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다는 것이 큰 저희들의 어떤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객사가 향후에 저희 이런 신규 사업에 이용, 이용할 수 있는, 어, 이용을 할 수 하도록 또 유도를 좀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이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어, 현재 좀 일 단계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들이 엑스알 관련된 솔루션을 만든 것을 자체적으로 좀 사용을 하고, 그리고 그 관련된 그 자체 사용을 하면서 관련된 그 고객사하고 또 제-, 고객사한테 제공을 좀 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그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세 군데의 그 실제 실증을 할 수 있는, 어, 현장이 있기 때문에, 어, 어, 메타팩토리라든지 우리 구미에 있는 로봇 제조 현장, 조-, 제조 공장이라든지 그다음에 저희들 스마트 헬스 장비가 있는데 이런 부분에 엑스알 솔루션하고 연결을 해서 지금 자체적으로 한번, 어, 실증도 하면서 사업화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들의 제품 개발 목표는 Simple is the best입니다. 어, 뭐 <laughs> 이거를 좀 어떻게 보면 좀 저희가 하다 보니까 한계를 좀 많이 느꼈습니다. 이게 어, 한두 푼 들어가는 사업이 아니더라고요. 좀 쉽게 발을 들였다가 조금 아 이게 너무 이 그 한도 끝도 없이 개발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일단 고객이 요구하는 단순하게 고객이 요구할 수 있는 수준까지만 좀 개발을 해서 어, 좀 고객한테 제공을 해주자 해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 그 마이크로, 어, 그 대화각의 그 오십삼 도 정도 되는 광 모드를 쓰고, 그리고 구미 전자정보기술원에서 국산화하는 오엘이디 마이크로 디스플레이 쓰고, 그리고 고객 현장 맞춤형으로 어, 저희들이 디자인을 해서 제공해주는 형식으로 해서 또 카메라하고 아이엠유 센서만 달아서 그것만 스-, 사용을 해서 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으로 해서 고객한테 좀 제공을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사업 일 년 차에, 어, 저희들 뭐 제품, 제품 시제품이지만 시제품을 개발하고 난 뒤에 바로 고객들한테 마케팅을 할 수 있도록 좀 자료를 만들었고요. 지금 보시면 왼, 어, 저 오른쪽부터 안경형 엑스알, 그 다음에 헬멧 장착형, 그리고 하이브리드형, 군용 하이브리드형 이렇게 다양한 모양으로 좀, 어, 개발을 했습니다. 어, 일단 뭐 써보니까 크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아, 나쁘지도 않고, 그리고 뭐, 어, 카메라 기능을 활용해서 원격지에서 현장을 보는 것도 크게 문제는 없고요. 그리고 그 광학 렌즈가 그 크고 넓기 때문에, 어, 보는 그 시, 시, 어, 개방감도 좀 좋고, 그래서 뭐 고객들 입장에서는 한번 써봤을 때 크게 어, 사용하는 데 불편한 점이 없다. 단지 이제 tethered 방식이라는 점이 많이 좀 불편하긴 한데 그것도 뭐 크게 뭐 감안하면 뭐 사용하는 데는 뭐 사용해볼 만하다라는 좀 생각, 좀 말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 그 팔월 달에 저희들 그 이동형 협동 로봇의 그 규제 특구 때문에, 어, 윤석열 대통령님이 방문을 해서 그때 이제 그 저희 공장을 보고 또 엑스알 글래스도 이렇게 시연을 하는, 어, 이렇게 그 사진입니다.
어, 지금 올해 사업 이 년 차인데요. 지금 아이씨티 알앤디 바우처 과제를 통해서 스마트 팩토리용 저가형 엑스알 솔루션 개발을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은 지금 한창 개발을 하고 있는, 어, 단계고요. 어, 저희 자체적으로 쓰리디, 고가의 쓰리디 프린터가, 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뭐 디자인을 해보고 또 한번 만들어보고 조립해보고 또 고객들한테 한번 보여주고 그런 식으로 계속 좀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콘텐츠는 저희들이 또 정식적으로 좀 만들다기보다는 일단 테스트할 정도의 수준의 콘텐츠를 만들어서 또 고객한테 좀 이렇게, 어, 시연도 하고 또 그분들의 의견도 듣고 또 만약에 그분들이 이제 또 그 고객사 쪽에서 저희 제품을 솔루션을 쓰겠다고 하면 그때 이제 본격적으로, 어, 개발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은 저희 그 스마트 팩토리에서 저희가 그 하고 있는 엑스알 솔루션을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지에 대한, 어, 예시 동영상이고요. 물론 뭐 이게 안경에 이게 낀 그 부분에 에이알 증강이, 어, 이렇게 실제 보이는 사람 이렇게 만든 건 아니고 그냥 예시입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향후 계획입니다. 일단은 그 저희 엑스알 솔루션 사업의 일 단계로 해서 자체 사업하고 연계를 해서 하고 또 실증을 해서, 어, 그 결과를 가지고 또 고객한테 또 마케팅을 하고 그래서, 어, 좀 적은 좀 고객사지만 어, 그 부분에 좀 실제 또 적용을 할 수 있도록 해서 그런 좀 실적을 쌓고 난 뒤에 어, 그 솔루션 이 단계 사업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현재로는 한 어, 열 군데의 고객사를 통해서 조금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고요. 어, 실적을 쌓으면 저희들 또 협력 파트너 하시는 분, 어, 그 회사하고 해서 팔백여 개의 고객사한테 이렇게 확대 적용을 하고자 합니다. 혹시나 뭐 저희 회사하고 또 협력을 또 하시고 싶은 회사가 있으시다 하면 또 꼭 저희 솔루션 <laughs> 아니더라도 어, 그 다른 솔루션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고마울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